오늘도 다들 안녕하신지요? 영상 금방 지나가네요. 킥킥. 논산 왔어요. 1년에 두 번은 와요. 서울보다 더 먼 느낌 덜덜. 청소 중 깜박하고 못 찍었네요. 어때요? 깔끔한가요? 청소 방식은 제 거 영상 보면 늘 나와요. 킥킥. 이런 벌써 천안이에요. 킥킥. 온천수 탱크랑 생활용수랑 배관 자체가 틀려요. 벽 지지대 바닥 닦고 세척기로 물기 없이 마무리 중이에요. 머리 뚜껑 쓰고 엑스반도 하고 움직이니 땀이 나네요. 헥헥. 오해 마세요. 바닥 수세 미질 했는데 탱크 자체가 먹어 들어간 거라 오해 금지요. 킥킥.
몇 년 전에 탱크와 탱크 사이 뻥하고 한쪽 벽이 날라갔던 곳이에요. 덜덜.
온천수 탱크 깨끗한가요? 이제 생활 탱크 청소 중이에요. 뒷모습 보니 땀이 많이 났네요. 킥킥. 제가 봐도 열일 중인데요. 킥킥. 탱크는 작은 편인데 왜 세척기 쓰냐면 한 방에 끝내려고요. 킥킥.
사실은 도가니가 아파서요. 흑흑.
어때요? 나름 깔끔하게 했어요.
뿅.